제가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서 누워서 이렇게 자고 싶어. 이렇게 자고 싶은데 조금 좁아. 요것만 올려주면 될 텐데. 네, 안녕하세요. 모카 김한용입니다. 제가 나와 있는 곳은 현대모터스튜디오 서울입니다. 여기 와 있는 이유는 바로 이 차 현대 아이오닉 5를 보기 위해서인데요. 이번 아이오닉 5는 정말 놀라운 일이 있습니다. 상품성이 상당히 발전했는데 가격이 그대로 동결됐다는 거예요. 와, 현대차에 이런 날이 다 있나요? 우선 배터리 용량부터 77.4kWh시던 게 84.0kWh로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주행 가능 거리도 458km던 게 485km로 30km나 증가했네요. 기능도 엄청 좋아졌어요. 크루즈 컨트롤 엄청 좋아졌고요. T자 주차까지 원격에서 할 수 있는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2 들어갔습니다. 후방뿐 아니라 전방, 측방까지 다 보호해주는 주차 충돌 방지, 주차장 사고 막아주는 기능이니까 이것도 큰 도움이 될 거고요. 앞차의 눈이 부시지 않도록 하는 지능형 헤드램프 들어갔습니다. 실내도 엄청나게 좋아졌어요. 기존하고 같은 부분이 하나도 없을 정도로 품질이 엄청 좋아졌거든요. 이랬는데 가격을 동결해 현대가? 와, 살다 보니 이런 날이 다 있네요. 아이오닉 5 정말 좋아졌는지 자세히 살펴보시죠. 원래 차가 워낙 독특하게 생겼으니까 여기서 어지간히 변해도 특별히 변했다는 느낌이 들지 않는 것 같아요. 앞부분, 바뀐 부분은 뭐 그렇게 크지 않지만 어쨌든 조금씩 조금씩 더 예쁘게 생겼어요. 그런 것들보다 요번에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것들은 기능적인 변화입니다. 일단 사이드미러. 그 전에 사이드미러, 아니 픽셀 라이트 좋아, 좋은데 그걸 네모네모하게 만들려고 픽셀 라이트를 한 게 아니잖아 라고 얘기했던 거, aerodynamic이 중요하잖아. 그래서 이렇게 바꿔준 것 같아요. 디지털 사이드미러 볼 때마다 느끼는 점은, 아니 디지털 사이드미러를 사이드미러하고 거의 똑같이 만들 거면 뭐하러 디지털로 했어? 아니 사이드미러를 뭐 이런 데다 숨기든지 숨길 데가 있을 거잖아. 그럴 수밖에 없는 게 <laughs> 디지털 사이드미러를 뺀 차도 만들어야 되니까, 그럼 여기다가 미러를 달아야 되기 때문에 여기다가 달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약간 원가를 더 높여서라도 최적의 위치를 찾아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고요.
네, 맞아요.
많이 줄어들었다. 그 전에 디지털 사이드미러는 요걸 펼쳤을 때 요 정도면 숙였을 때 얼마 줄어들지 않았거든. 근데 지금은 거의 한 요 정도가 줄어들었어요. 여러모로 전보다는 훨씬 낫고요. 깜빡이는 이런 식으로 들어와서 이것도 괜찮은데? 픽셀 라이트를 잘 살리면서도 둥글게 했는데 여기 벌써 까졌어. 까진 게 아니고 뭐 묻은 것 같죠? 어딘가 이렇게 살짝 스쳤나 봐요. 그리고 여기 디지털 사이드미러에서 앞으로 또 개선해야 되는 부분이 뭐가 있냐면, 이 부분에 습기가 차서 아침에 나갈 때마다 뿌얘지는데 여기에 열선을 넣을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 열선이 지금 없기 때문에 카메라가 가려지거든요. 우리가 실제 사이드미러를 보면 부분적으로 좀 뿌얘도 별 문제가 안 생겨요. 왜냐하면 워낙 넓으니까. 근데 얘는 요 사이가 진짜 뿌얘지거나 가려지면 아무것도 안 보이기 때문에 요게 뿌얘지지 않도록 하는 노력들을 해줘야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다가 열선을 박아 넣었어야 되지 않나, 그게 조금 아쉬워요. 자, 그리고 더 큰 변화는 휠이 두 가지로 제공되는데 그중에 신규 휠 이런 식으로 나왔습니다. 삼겹살 구울 것 같이 생긴 그런 통 같은 그런 게 약간 있어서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뒷부분을 봤을 때는요, 많이 바뀌었네. 뭐가 훨씬 좋아졌냐면 날개가 길어졌어. 그래서 뒷유리에 비치는 빛을 많이 줄여줄 수 있을 거고요. 에어로도 더 좋아졌을 것 같이 생겼어. 그리고 뒤쪽에 디지털 rearview mirror가 여기 들어오게 되고 블랙박스도 여기 들어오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뒷유리에 거치적거리지 않고 이 후방을 제대로 찍어줄 수 있다는 점에서 빌트인 캠의 위치 워낙에 좋고요. 그리고 드디어 와이퍼 들어왔습니다. 와, 이 와이퍼 때문에 제가 몇 번을 얘기했는지 모르겠어요. 결국에 이제 들어오게 됐네요. 진작 이렇게 해주셨어야죠. 픽셀 라이트 굉장히 예쁘게 잘 하고 있고요. 그런데 반사판 형태는 기존의 마징가 제트 같은 거 입 보면 이렇게 그릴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런 느낌으로 좀 돼 있을 줄 알았는데 좀 단순하게 평범한 반사판으로 바뀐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전이 더 좋았지만 아무튼 이것도 나쁘지 않네요. 전체적으로 깔끔해졌다, 이런 느낌이 아마 누구나 느끼게 될 것 같습니다. 새로운 EP도 여기 세워놓고 있네요. Ultra fast charger 이렇게 써 있잖아요. 얼마나 ultra fast냐? 800V 시스템이니까 지금 나와 있는 테슬라 슈퍼차저보다 훨씬 더 빠르게 충전할 수 있다 라는 게 현대차의 주장이죠. 딱 봐도 되게 비싸 보이는 케이블, 이렇게 비싸 보이는 케이블을 이거 막 설치할 수 있는 거야? 이런 거 어떻게 좀 해결해 주면 좋겠어요. 차를 이렇게 계속 때린다는 게 이게 저는 그렇게 유쾌한 느낌이 아니거든요. 이렇게 딱 해서 여기서 딱 떨어지게, 아니면 여기서 딱 열리게 이렇게 해줘야지 만들다 만 것 같잖아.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만들면 안 되고, 자동차의 모든 분야를 다 신경 쓰는데 이 부분을 신경을 안 쓰는 것 같아요. 근데 모든 전기차 오너들은 이걸 직접 하거든요. 이게 어떻게 나오느냐에 따라서 고급차다 아니다 느낌이 딱 드니까 고급스럽게 좀 만들어주면 좋겠습니다. 예전엔 잘 열리지도 않았는데 지금은 그래도 훨씬 좋아졌죠? 아, 훨씬 좋아졌습니다. 자, 아이오닉 5는 SUV냐 CUV냐? 현대는 SUV라고 합니다. 왜냐면 이렇게 넓고 크고, 야, 이거는 SUV라고 해도 되겠네. 그럼에도 우리가 생각하는 CUV는 항상 어딘가 조금 아쉬운 차였다면 아이오닉 5는 SUV로 타는데도 CUV로 타는데도 그리고 스타일리시한 개인용 자동차로 타는데도 괜찮은 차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에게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것 같죠. 뒷좌석이, 오, 아이오닉 5가 이렇게 예뻤나? 아이오닉 5는 원래 플라스틱의 깡통 느낌이 되게 심했거든요. 근데 지금 봤을 때 이 레이아웃이나 이런 것들은 바뀌질 않았는데, 근데 전체적으로 꽤 차가 꽉 찬 느낌이 들어요. 전엔 텅 빈 느낌이었거든. 기존의 아이오닉 5를 타면 차가운 느낌이 들었거든요. 근데 지금 직물로 몇 가지 더 했고 약간 이걸 가죽으로 감싸기를 좀 적극적으로 하고 나니까 따스한 느낌이 드는 차로 바뀌었어요. 이 차 뒷좌석 슬라이딩 어떻게 했는지 아셨어요? 원래는 뒷좌석 슬라이딩을 앞에서 했습니다. 이렇게 요걸 하면 차가 뒷좌석이 움직여. 말이 되는 인터페이스야? 라고 했는데 이렇게 바뀌었어요. 이렇게 전동으로 슬라이딩이 됩니다. 와, 그렇지. 이렇게 됐어야지. 진작 이렇게 해줬어야죠. 눕혀지는 건 비록 수동이지만 이렇게 눕혀져. 우와, 씨. 우와. 진작 이렇게 했어야죠. 전동식 스크린도 이런 식으로 작동됩니다.
이런 식으로 sunscreen, 테슬라 같은 차들 글라스 루프지만 스크린이 없잖아요. 근데 이 차는 우리나라 환경에 딱 맞게 전동으로 움직여주도록 만들고 있어요. 뒷좌석에 앉아서도 하늘을 볼 수 있는 이런 느낌, 아주 개방감 좋고 여러 가지로 좋죠. 다 바뀌었어. 이걸 다 바꿨어. 무선 충전 패드 있고요. 그럼 조수석에 있는 사람은 어떻게 할 거냐? 조수석에 있는 사람은 무선 충전할 필요 없지. 어디 조수가 무선 충전을 하려고 그래? 하고서 조수석에 있는 사람은 이렇게 세워서 이렇게 보도록 하고 있어요. 어쨌든 두 개 폰 놓을 수 있잖아. 너무 좋죠. 없으면 안 돼. 어딘가는 폰을 놓을 자리 만들어 줘야 돼, 조수석에 있는 사람. 그래서 이 자리 좋은 자리인 것 같고요. 컵 홀더 이런 식으로 제공해주고 있고, 열선이라든지 이런 것들 버튼으로 딱딱딱. 그전에는 열선 같은 거 뭐 이런 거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됐냐? 버튼 눌러서 워머를 눌러야 됐어. 워머 누르면 그때부터 작동되게 됐습니다. 너무 대충 만들었죠 그때. 공조장치 인터페이스가 엄청 좋아져서 공조장치로 들어갈 때 버튼으로 다 할 수 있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수납 공간 이렇게 있고요. 나름대로 괜찮네. 수납 공간 여기도 꽤 큰 공간이 있어요. 이런 식으로 움직여지는 것도 여전히 있습니다. 와, 이거 움직이는 거 아직도 있네. 그전엔 이게 완전히 싸구려 느낌이 들어서 도대체 이렇게 싸구려로 만들 수가 있나 이런 느낌이었는데, 이제는 요 자체가 무게를 딱 잡아주니까 차가 고급스러워 보여. 스포크도 하나 더 늘어났어요. 스포크가 두 개일 때 약간 차가 또 싸 보인다는 느낌을 줬거든요. 스포크 3개 되면서 좀 더 고급스럽게. 그리고 램프도 이렇게 반짝반짝하면서 색깔이 바뀌는 거 보이시죠? 반응형으로 계속 색깔이 바뀌는 거, 이거 뭐 별거 아닌데, 근데 이렇게 됐을 때 만족감은 굉장히 큽니다. 재밌는 차를 타고 있네 라면서 좀 더 느끼게 하는 거, 그런 것들 아주 재밌고. 아, 드라이브 모드 너무 촌스럽다 이런 분들 계셨는데 지금 눌러보면 eco, normal, 스포츠, my drive 이런 식으로 바뀝니다. 클래식, 모던, 심플 이렇게 세 가지를 갖고 있습니다. 진짜 훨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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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졌습니다. 이 정도 변화는 최소한 해줬어야 돼. 그랜저가 이렇게 나왔어야 돼, 진짜로. 그랜저는 지금이라도 빨리 이거 업데이트 해줘야 됩니다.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다면 지금 여기 있는 조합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해서 9가지 조합이거든요. 무려 9가지 조합인데 9가지가 다 똑같아. 이게 왜냐면 드라이브 모드에 따라서 스포츠 and 스포츠에 맞게, comfort and comfort에 맞게 그런 정보를 보여줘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그런 정보를 보여주는 그런 계기로 전환하는 기능이 없죠. 그냥 똑같은데 그래픽만 그냥 다르게 하는 거야. 우리나라 사람들이 워낙 디자인에 민감하다 보니까 그냥 이렇게 많이 주면은 이 중에 하나 좋아하겠지 이런 느낌으로 이게 양을 늘렸다. 디자인 팀과 엔지니어링 팀이 완전히 분리되어 있다는 걸 보여주고 있죠. 나는 이런 걸 너무 보여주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이거를 소비자한테 더 효과적으로 보여줄 수 있을까? 예를 들면 스포츠 모드일 땐 뭐가 빵빵 터져줬으면 좋겠어 라는 걸 디자이너하고 잘 상의해서 디자이너가 그런 것들을 해줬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드는데 너무 많은 걸 바라는 거죠. 이렇게 나온 것만 해도 굉장히 고마운 일이고요. 브레이크 모드도 두 가지로 바꿀 수 있고요. 여러 가지로 좋아졌어요. 나는 너무 팍팍 서는 게 싫어요 라는 사람들한테 좋고요. 모터를 편안하게 노멀, 스포츠로 이렇게 바꿀 수 있게 돼 있는데 처음에는 무조건 에코로 작동되게 했으면 좋겠고, 이 스포츠로 할 때는 당신 이거 스포츠 해도 괜찮겠습니까? 한번 동의를 받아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스포츠로 했을 때는 위험에 빠질 수 있습니다. 이런 얘기를 경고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이 차는 너무 강력. 오, 유튜브! 오, 나름 괜찮은데?
어쩌면 좀 생뚱맞은 차가 있을.
좀 더 확대할 수 없나? 양쪽이 좀 잘리는 게 좀 아쉽죠?
그리고 지니뮤직.
잠깐이라도 너만 바라보면.
아우, 소리 엄청 좋아졌습니다. 요즘 들어서 최고급의 사운드를 내고 있는 차들이 좀 있거든요. 최고급에 도달하진 않았고 삐뿔 정도 되는 그런 사운드를 내주고 있어요. 고음이 특히 조금 쏘는데 조금만 더 만져주면 좋을 것 같다. 어떤 분들은 이걸 좋아할 수도 있겠죠. 보스 사운드 시스템인데 보스의 센터 포인트가 들어있질 않아요. 요즘 들어서 나오는 산타페라든지 이런 차들은 보스 센터 포인트까지 지원을 해서 이 서라운드 효과를 더 극대화시켜 줄 수 있거든요. 이머시브 사운드라고 우리가 얘기하는 건데 이 이머시브 사운드를 별도로 지원하지 않는다는 점에서 스피커가 좀 아깝다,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인터페이스는 이제 그래픽은 조금 더 개선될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 들지만 여기 바뀐 걸 봐서는 이것도 이제 조금씩 바꿔줄 걸로 예상돼요. 360도 surround view 이런 식으로 나오고요. 주차 보조 시스템도 나오게 돼 있습니다. 출차할 때 어떤 식으로 할 거냐 이런 거 눌러서 출차할 수도 있어요. 스마트 출차, 이렇게 해서 핸들에서 손 떼면 차가 알아서 출차해 주는 거죠. 이런 것들 되고 스마트 주차도 됩니다. 시동 끄고 목적지 가서 이걸 누르고 있으면 차에서 내려서 스마트 주차도 해주는 기능도 제공을 해주고 있어요. 디지털 사이드 미러, 전에는 진짜 무슨 패드를 여기다 갖다 붙였냐 했었는데 그래도 뭐 컬러라든지 이런 것들이 조금씩 정리가 되면서 약간 연결돼 보이기도 하고 전보다는 훨씬 나아졌다. 근데 여전히 저는 디지털 사이드 미러가 저 사람이 얼마나 떨어져 있는지를 내가 인식하기 어렵다는 점에서 그렇게 추천드리는 옵션은 아닙니다. 안전을 위해서 또 도움이 되는 게 아니라 오히려 방해가 될 것 같아요. 이거 frameless 룸미러로 이렇게 하면 미러, 이렇게 하면 카메라, 이런 식으로 바뀌어요. 하이패스 어디 갔어? 하이패스, 나 하이패스 진짜 좋아하는데 라는 분들 계시겠지만 하이패스는 여기 카드로 넣을 수도 있고 이 하이패스로 바꿀 수도 있습니다. 램프도 저는 이거 굉장히 좋아 보여요. 무드 램프까지 이렇게 제대로 작동하고 있죠. 무드 램프가 있으면 이 승객들의 얼굴도 어느 정도 비춰줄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도움이 되고요. 만약에 난 얼굴에 비치는 게 싫어 라고 하면 이렇게 터치하면 됩니다. 이렇게 터치하면 맵 램프가 되기 때문에 이런 건 너무 기능적이고 너무 잘 만들었죠. USB-C가 하나밖에 없네? 라고 생각하신다면 아닙니다. 여기 또 있어요. 여기 두 개나 있기 때문에 충전하고 연결하고 둘 다 되는 거 물리 버튼으로 만들었어야 되나? 라고 생각되는데 네, 물리 버튼으로 만들 필요가 없고 그래서 이제 없어집니다. 아마 이 차가 마지막일 거예요. 앞으로는 이제 더 이상 저게 나오지 않습니다. 말이 안 되죠. 물리적으로 버튼을 만든다는 게. 왜냐면 꽂으면 딱 여기서 할 건가요 말 건가요 물어보면 되잖아. 그냥 터치해서 딱 NO 하면 그냥 충전만 하면 되잖아요. 그냥 모든 인터페이스가 다 그런데 왜 얘만 물리 버튼을 갖고 있어? 그런 이유가 전혀 없죠. 인테리어에서 뭐가 이렇게 바뀌었나 했더니 베젤이 검정색이야. 이걸 왜 화이트로 했었어? 이게 검정이 되니까 하나로 긴 느낌이 들고 디스플레이 두 개가 떡떡 이렇게 떨어져 붙어 있는 게 아니라 하나의 디스플레이로 보여지는 효과, 이런 걸 주고 있네요. 버튼들, 컬러 이런 것들 다 맞추면서 훨씬 예뻐졌습니다. 와, 이전에 아이오닉 5를 보면서 차를 어떻게 이렇게 대충 만들었지? 라는 느낌이 들었는데 이제 아이오닉 5를 보면 이거라면 충분히 고민해서 만들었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들 그전 아이오닉 5를 보셨던 분들은 다시 한번 매장에 가서 한 번만 더 보세요. 기존에 있었던 오너들이 눈물을 흘릴 정도로 정말 확 바뀌었다, 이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
프렁크는 좀 이렇게 덮게 좀 덮어주지. 요거 이렇게 덮어주면 얼마나 좋아. 저는 그리고 아이오닉이 브랜드화를 한다면 이 아이오닉이란 글씨를 곳곳에 썼어야 되지 않나. 이런 데도 아이오닉, 이런 데도 아이오닉 엠블럼 이런 것 좀 새겼으면 좋지 않을까. 그래서 브랜드화를 좀 제대로 해주면 좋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신감을 갖고 해주면 좋겠습니다. KD 파인캠에서 저희 대표님께서 직접 나오셔서 말씀해 주셨는데 전기차도 브레이크액은 사용되니까 많은 분들이 오해하고 계세요. 전기차 브레이크액 교체 안 해도 되는 것처럼 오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전기차든 가솔린차든 브레이크액은 꼭 교체해야 됩니다. 3년이면 교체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이거 교체 안 하면 언제 차가 안 설지 모릅니다. 정말 위험해요. 자, 여기까지 아이오닉 5 살펴봤고요. 아이오닉 5보다 더 재밌는 것은 아이오닉 5 N라인입니다. 왜냐하면 많이 변했어. N라인 디자인은 아이오닉 5하고 전혀 다릅니다. 소나타에서 좋은 평가를 받았던 요런 라인을 잘 보여주고 있네요. 기존의 아이오닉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수염 같은 느낌이었는데 얘는 그런 느낌이 아니라 약간 체크무늬 같은 형태로 이렇게 램프를 갖고 있는데, 오, 괜찮습니다. 예뻐요. 지금 더 고성능의 느낌이 빡 듭니다. 아이오닉 5N을 만들어 본 메이커답게 어떻게 해야 차가 멋있는지를 이제 좀 알게 된 것 같아요. 휠도 저는 이게 훨씬 더 멋있어 보이네요. 공력도 어느 정도 살리고 그러면서 고성능이기도 하고, 아, 이렇게 또 휠을 잘 만들었구만. 뒤쪽에 이렇게 마치 디퓨저인 것처럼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만들어 놓기도 했고, 이건 너무 예쁜데? 인테리어도 많이 달라졌네요. N을 만들었던 것이 바로 이 N라인을 팔기 위해서구나 라는 느낌이 들게끔 인테리어 확 바꿨습니다. 핸들, 와, 정말 좋았잖아요. 조금 달라. 여기 버튼 하나 없고 뭐 약간 차이가 있는데 그 핸들을 여기로 갖다가 꼽았네요. 체크 flag를 곳곳에서 쓰고 있네요. 여기도 이렇게 체크 flag가 있기도 하고 마치 레이스에서 승리하는 게 목적인 자동차처럼 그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실 이 차가 320마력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사실 저 차하고 똑같아요. 이 차는 디자인 패키지라고 할 수 있는데 굉장한 퍼포먼스의 차이기 때문에 이런 인테리어 전혀 어색하지 않고 딱 맞는다는 생각이 들어요. 오히려 저 차가 저렇게 강력한 차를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여줘도 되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이런 인테리어가 딱 맞는 그런 차라는 생각이 드네요. 오! 새로운 내장 컬러. 와, 헤리티지 브라운이라고 합니다. 너무 동동 뜨지 않고 차분하지도 않고 뭔가 이렇게 휴식이 어울릴 것 같은 그런 느낌의 자동차. 아, 좋다. 예전에 현대차에 가서 얘기한 적이 있습니다. 아이오닉 5가 나오기 전에 휠베이스가 엄청나게 길어요. 근데 이게 불필요하게 없어지는데 이거 어떻게 할까요? 하고 얘기했을 때 조수석에만 이거 달아주지 말고 운전석에도 달아달라. 아빠는 그냥 운전기사냐, 아빠도 쉬어야지, 이렇게 말씀드렸더니 해주시네요. 그래서 이 장치가 운전석에도 들어가게 됐다. 만들어주셔서 고맙기 때문에 제가 또 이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런 생각 들고요. 그리고 인테리어는 컬러가 대비가 너무 좋고 마음에 들어요. 이것도 좀 특별한 차를 원하는 사람들에게는 아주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블랙은 이런 인테리어인데 저는 아이오닉 시리즈는 블랙을 가급적 피하는 게 좋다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택시로 사용되니까. 택시에 블랙이 많기 때문에 어지간하면 좀 다른 자동차라는 느낌을 주기 위해서도 이 블랙보다는 좀 다른 컬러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제일 피해야 되는 거 흰색 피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 것만 피하면 진짜 멋진 자동차가 됐어요. 이번에 나온 아이오닉 6도 놀랍습니다. 그렇게 많이 바뀐 건 없는데 가격을 무려 200만 원이나 인하했습니다. 현대가 가격을 인하해? 그래서 롱 레인지인데 시작 가격이 5,060만 원. 현대차니까 보조금도 많이 받거든요. 경기도에서 보조금 받으면 3,970만 원에 살 수 있는 겁니다. 와, 이건 너무 대박인데? 소나타 하이브리드보다 약간 비싼 정도예요. 코나 일렉트릭도 100만 원 가격을 인하했습니다. 아이오닉 그리고 코나 일렉트릭 이 차들 전부 160만 원의 충전 크레딧까지 제공한다고 하는데, 전기차에서 160만 원이면 대략 2년 동안 충전비 한 푼도 안 내고 탈 수 있는 거거든요. 야, 엄청나다. 이거라면 괜찮다. 아이오닉 6 블랙 에디션입니다. 블랙 에디션을 꼭 선택해야 되는 이유가 있어요. 왜냐하면 이걸 만약에 흰색을 뽑게 되면 택시인 줄 알아. 그래서 사람들이 막 잡아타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블랙 에디션을 꼭 뽑으셔야 됩니다. 중요한 이유 또 하나 있어요. 뭐냐면 이건 항상 블랙이거든. 흰색이 요거 블랙 있으면 저 뭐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서 이 블랙 에디션이 들어가게 되면 이 부분이 딱 일체로 보여서 그래서 차가 훨씬 멋져 보이네요. 그럼 애초에 이 날개를 왜 달았어요? 라고 하실 텐데 요거 은근히 aerodynamic에 큰 도움이 됩니다. 이 aerodynamic이 도움이 돼서 아이오닉 6는 뒤쪽에 와이퍼가 없는데도 아무도 뭐라고 하지 않아. 없는 게 당연하지 라고 생각합니다. 이 부분이 전체가 저항이 되는데 와류를 끊어주는 그런 역할로 잘 사용되고 있고요. 브레이크 램프 들어오면 이런 식이에요. 위에서 봤을 때 이렇게 굉장히 멋지기도 하고, 야, 여기 요 위치에서 보면 진짜 멋있거든. 유리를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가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드는데, 요 자체가 조금 더 퀄리티가 높았으면 진짜 멋있었을 것 같고, 지금도 뭐 나쁘진 않습니다. 멀리서 보니까. 그리고 뒤쪽에 이렇게 일자 램프를 사용하고 있는데, 이 일자 램프도 픽셀 라이트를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하고 있는데 뭐 그것도 나름대로 멋져 보여요. 디자인상으로 나쁜 게 아니에요. 근데 퀄리티가 떨어져 보이는 차들이 너무 많았어. 택시로 사용되니까 관리 안 된 차들의 안 좋은 이미지가 너무 강하게 박혀서, 그래서 이 차에 대해서 부정적인 인식이 또 있었던 것 같은데, 지금 새로 나온 블랙 에디션은 그런 인식을 확실히 바꿔놓을 수 있으면 좋을 것 같네요. 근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이 사이드 미러입니다. 이 사이드 미러가 아이오닉 5의 사이드 미러는 바꿨거든요. 근데 6를 아직 안 바꾼 거. 사실 새로운 사이드 미러는 아이오닉 5보다 6에 더 잘 어울리는 사이드 미러예요. 근데 이걸 아직도 기존 걸 쓴다는 거, 요거 좀 섭섭하죠. 곧 바뀌겠죠? 네, 곧 바뀔 걸로 기대해 봅니다. 이 앞부분도 그렇습니다. 아이오닉 6 뭔가 좀 어수선하다는 느낌이 들었잖아요. 근데 이제 블랙으로 쫙 이렇게 마감을 하면서 절연띠 같은 거, 그런 것들 좀 사라져 보이고 훨씬 깔끔해졌다는 느낌이 들고, 그리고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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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리서 보면 포르쉐 같아. 약간 눈을 흐리게 이렇게 이렇게 실눈 뜨면 아이오닉 6가 이렇게 포르쉐처럼 멋진 라인을 갖고 있어?
이렇게 느낄 수도 있는 그런 부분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주 미끈한데요. 요즘 들어서 현대가 하고 있는 그 완전 all black, 그런 정도의 all black은 아니고 이게 은색으로 조금 조금씩 남아 있어서 여기는 또 크롬 액센트를 딱 줘서 이 안에가 한 덩어리로 보여지게끔 그렇게 해놓고 있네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열선을 켜고 싶다 라고 하면 temp를 누릅니다. 그리고 나서 열선을 켜야 돼. 그냥 눌러서 할 수 있게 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좀 답답하죠. 온도 말고 다른 걸 하려면 climate을 일단 누르고 이 안에서 해야 된다는 건데 이게 말이 되는 건가? 지금 오토를 눌렀을 때 에어컨이 작동될 땐 에어컨이라고 불이 들어오거든요. 근데 오토 눌렀을 때 히터가 작동되는지는 알 수가 없어. 좀 답답합니다. 이거 좀 해결을 해야 돼. 지금 안 팔 거 아니면 이 소프트웨어 <laughs> 해결을 하셔야 돼요. 빨리. 차 팔 거잖아. 아이오닉 6 단종할 거야? 그거 아니잖아요. 아무튼 아이오닉 6는 그런 점에서 조금 아쉬움이 있는데 그래도 지금 봤을 땐 인테리어 엄청 좋아졌기 때문에 아마도 다시 아이오닉 6 블랙 에디션 보시는 분 계시다면 그 전에 아이오닉 6와는 완전히 달라진 새로운 모습이다, 이렇게 느끼실 정도로 변화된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현대차 아이오닉 5 페이스리프트 모델을 간단히 살펴봤는데요. 아이오닉 5가 처음 나왔을 때도 굉장한 기대를 끌어모으면서 차가 출시됐죠. 그때 당시 많은 사람들이 기대했던 것 있습니다. 최고급의 전기차가 됐으면 좋겠어 라고 생각했는데 인테리어의 여러 가지 부분이 플라스틱이 그대로 드러나 있다거나 좀 저렴해 보인다거나 이런 것들 있었는데 이제야 비로소 제 가치를 하는 자동차로 거듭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 그런 페이스리프트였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걱정하는 부분도 있어요. 최근 들어서 현대차가 ICCU다 뭐다 이런 문제들을 계속 겪고 있는데 이 문제가 어떤 사람은 수십만 킬로 타는데 아무 문제 없었고 어떤 사람들은 새로 교체한 ICCU도 또 고장났어요, 이런 사람들도 있는 거 보면 몇몇 사람들의 문제라 치부할 게 아니고 끝까지 추적 관찰해서 그 사람이 어떤 문제가 있는지 그리고 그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 이거 끝까지 밝혀낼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런 것들이 이렇게 좋아진 이 아이오닉 5의 훌륭한 상품성 이런 것들을 더욱더 빛내는 그런 배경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해보게 됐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모카 김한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2년간 충전할 수 있는 충전비를 무상으로 지원해드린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160만 원 어치 충전 크레딧을 준다. 홈 충전기도 설치해줘.
저희가 산출을 했습니다.
설치 공사비도 무상 지원해줘. 그러면 요것도 주고 요것도 주는 거예요?
둘 다 드리진 않고요.
아이,
이제 저희가 홈충전기 같은 경우에 단독주택에서 본인의 전용 주차면이 있는 고객들, 그분들은 홈충전기랑 저희가 설치 공사할 수 있는 공사비까지 다 무상으로 지원을 해드립니다.
네. 예.